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아침 습관은 하루의 컨디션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무심코 하는 행동 중에는 건강에 좋지 않은 습관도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에 하면 위험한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혹시 나도 하고 있는 습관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건강을 지키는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건강한 아침을 시작하는 방법도 함께 알아가세요. 먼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시는 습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시는 것이 건강에 좋다고 알고 있지만 사실 기상 직후에는 입안에 세균이 많이 번식해 있는 상태입니다. 밤새 침이 충분히 분비되지 않기 때문에 박테리아가 증식하게 되는데 양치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물을 마시면 이 세균이 몸속으로 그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위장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반드시 기상 후 양치를 먼저 한 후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따뜻한 물이 몸을 깨우고 장 운동을 돕는 데 효과적이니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는 기상 후 갑자기 벌떡 일어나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알람 소리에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이 행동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수면 중에는 혈압과 심박수가 낮아져 있는 상태인데 갑자기 일어나면 혈압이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심할 경우 뇌졸중이나 심장마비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기상 후에는 먼저 누운 상태에서 기지개를 켜고 천천히 일어나 앉은 후 다시 머물렀다가 일어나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아침에 커피부터 마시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정신을 깨우기 위해 공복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공복 상태에서 카페인을 섭취하면 위산이 과다 분비되어 위점막을 자극하고 위염이나 위궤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은 이뇨 작용을 촉진시켜 몸속 수분을 빠르게 배출하기 때문에 탈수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아침에 커피를 마시고 싶다면 최소한 가벼운 식사 후 마시는 것이 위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위가 약한 분들은 커피 대신 따뜻한 차나 미지근한 물을 먼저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격렬한 운동을 하는 습관입니다. 건강을 위해 아침 운동을 하는 분들이 많지만 기상 직후에 바로 격렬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기상 직후에는 체온이 낮고 근육과 관절이 경직된 상태이기 때문에 갑자기 심한 운동을 하면 근육 손상과 부상의 위험이 커집니다. 또한 밤사이 혈액순환이 둔화된 상태에서 무리한 운동을 하면 혈압이 급격하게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침 운동을 할 때는 기상 후 최소한 시간이 지난 후 충분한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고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침에 찬물로 세수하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찬물로 세수하면 정신이 맑아지는 것 같지만 사실 이 습관이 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기온이 낮은 계절에는 갑작스러운 찬물 세수가 혈관을 수축시켜 혈압을 급격하게 올릴 수 있습니다.
이는 심장에 부담을 줄 뿐만 아니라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혈압이 높은 분들이라면 찬물보다는 따뜻한 물로 얼굴을 씻고 세안 후에는 충분히 보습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아침에 하면 위험한 습관, 여러분도 혹시 하고 계셨나요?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작은 습관부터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부터라도 좋은 습관을 들여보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